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하나님의 크고 귀하신 사랑과 은혜가 오늘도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기도합니다. 먼저 찬양을 드리겠습니다. 찬송가 337장 내 모든 시험 무거운 짐을 찬양하겠는데요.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줄 이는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님입니다. 함께 믿음으로 찬양하겠습니다.
내 모든 시험 무거운 짐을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근심에 쌓인 날 돌아보사 내 근심 모두 맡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내 모든 괴로움 닥치는 환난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주께서 친히 날 구해 주사 넓으신 사랑 베푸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내 짐이 점점 무거워질 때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주께서 친히 날 구해주사 내 대신 짐을 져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마음의 시험 무서운 죄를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예수는 나의 능력이 되사 세상을 이길 힘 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출애굽기 6장 1절부터 9절입니다. 1절을 제가 먼저 읽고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이제 너는 내가 바로에게 하는 일을 보게 될 것이다. 틀림없이 그는 강한 손에 밀려서 그들을 내보내게 될 것이다. 강한 손에 밀려서야 그들을 이 땅에서 내쫓다시피 할 것이다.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나는 여호와다. 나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전능한 하나님으로는 나타났으나 그들에게 나의 이름을 여호와로는 알리지 않았다. 나는 또한 그들이 한동안 나그네로 몸부쳐 살던 가나안 땅을 그들에게 주기로 그들과 언약을 세웠는데 이제 나는 이집트 사람이 종으로 부리는 이스라엘 자손의 신음 소리를 듣고 내가 세운 언약을 생각한다. 그러므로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라. 나는 여호와다. 나는 이집트 사람들이 너희를 강제로 부리지 못하게 거기에서 너희를 이끌어내고 그 종살이에서 너희를 건지고 나의 팔을 펴서 큰 심판을 내리면서 너희를 구하여 내겠다. 그래서 너희를 나의 백성으로 삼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될 것이다. 그러면 너희는 내가 여호와 곧 너희를 이집트 사람의 강제 노동에서 이끌어낸 너희의 하나님임을 알게 될 것이다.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기로 손을 들어 맹세한 그 땅으로 너희를 데리고 가서 그 땅을 너희에게 주어 너희의 소유가 되게 하겠다. 나는 여호와다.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와 같이 전하였으나 그들은 무거운 노동에 지치고 기가 죽어서 모세의 말을 들으려고 하지 않았다. 아멘.
오늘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받아야 할 교훈을 마음에 간직하기를 원합니다. 첫째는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구원하실 것이라는 것을 자신의 이름을 걸고 약속하십니다. 우리는 어제 모세가 하나님께 하나님은 왜 도리어 이스라엘이 더 큰 어려움에 처하게 하느냐, 하나님께서는 왜 이스라엘의 큰 어려움을 보고만 계시느냐라며 탄식하였던 것을 보았습니다. 하나님은 이런 모세의 탄식에 대하여 하나님의 큰 구원이 곧 임할 것임을 1절에서 약속하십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이제 너는 내가 바로에게 하는 일을 보게 될 것이다. 틀림없이 그는 강한 손에 밀려서 그들을 내보내게 될 것이다. 강한 손에 밀려서야 그들을 이 땅에서 내쫓다시피 할 것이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2절에서 나는 여호와다라고 선언하십니다. 이것은 정말로 자신이 이스라엘을 구원하실 것이라는 것을 자신의 이름을 걸고 맹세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3절에 무엇이라고 하십니까? 이때까지는 하나님께서 전능의 하나님으로 나타나셨다고 이야기합니다. 전능의 하나님이란 능력이 많으신 분이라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셨던 전능의 하나님은 이집트의 바로의 손에서 구원해 주시는 하나님이셨습니다. 318명의 평범한 집안의 하인들을 가지고서도 북방의 강력한 연합군대를 물리치게 해주시는 승리의 하나님이셨습니다. 소돔과 고모라를 불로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셨고 백세가 되어 모든 소망이 끊어진 가운데서도 아들을 낳게 해주시는 생명의 하나님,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이었습니다. 이삭에게 나타나셨던 전능의 하나님은 메마른 땅에서 마르지 않는 샘물을 주시는 브엘세바의 하나님, 가뭄 가운데서도 풍요를 이루어 주시는 하나님, 주변의 적들의 머리를 숙이게 하시는 하나님이셨습니다. 야곱에게 나타나셨던 전능의 하나님은 나그네 된 땅에서 부유케 하시는 하나님이셨고 가장 약할 때에 일으켜 세워주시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브니엘의 하나님, 베델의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전능의 하나님으로서뿐 아니라 이제 여호와 하나님으로도 알리실 것이라고 약속합니다. 하나님은 다른 어떤 것으로 약속하기보다는 당신의 이름을 걸고 약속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은 하나님의 인격이요 하나님의 존재 자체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의 의미가 무엇일까요? 다른 어떤 것보다 하나님에 대해서 집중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약속에 대해 진짜 그렇다라고 하는 것을 확신시켜 주시기 위해 다른 어떤 것을 보여주시기보다는 내가 누구인지 제대로 알면 그것으로 충분할 것이다. 나를 아는 것이야말로 가장 확실한 증거가 될 것이라고 말씀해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도 모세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때로는 긴가민가 싶기도 하고 한쪽 구석에 불안함이 있을 때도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진짜 날 도와주실까? 하나님께서 진짜 날 구원해 주실까? 하나님께서 진짜 날 사랑하시기나 하는 것일까? 하나님이 진짜 날 위해 일하시는 것일까? 하나님께서 진짜 나의 기도를 들어주실까라는 생각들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 생기곤 합니다. 이런 마음이 들 때 무엇을 하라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까? 하나님 당신이 누구인지 다시 배우고 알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에게 집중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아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흔들림이 없는 믿음의 근본이라는 것을 우리 모두 꼭 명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둘째, 여호와 하나님의 의미가 무엇인지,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하는 이 이름 속에 들어있는 은혜가 무엇인지 하나님은 알려주십니다. 둘째, 여호와 하나님의 의미가 무엇인지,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이 이름 속에 들어있는 은혜가 무엇인지 하나님은 알려주십니다. 첫 번째로 보면 4절에 나오는데요. 여호와는 언약을 맺어주시는 하나님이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 이삭, 야곱과 맺은 언약의 특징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은혜의 언약이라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굉장히 대단한 존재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갈대아 우르에 살고 있던 그에게 나타나셔서 그와 언약을 맺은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서 보면 아무런 자격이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무조건적인 선택과 은혜로 그를 복덩이로 언약의 주인공으로 삼아주신 것입니다. 이삭과 야곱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그들이 얼마나 허물이 많은 사람인지 잘 압니다. 그런데도 하나님은 그들과 언약을 맺어주셨습니다. 우리도 예수님의 피 안에서 하나님과 새 언약을 맺고 있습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시는 이 새 언약도 우리가 무슨 그만한 자격이 있어서 얻는 것이 아닙니다. 도무지 이유를 알 수 없고 그 기준을 알 수 없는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은혜로 맺어진 구원의 약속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호와 하나님은 우리를 무한하신 은혜 가운데로 부르시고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심을 기억하시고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5절에서 보면 여호와는 그 언약을 기억하시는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한 번 맺은 언약을 스스로는 버리시는 분이 아닙니다. 사람들은 잊어버리고 사람들은 그 언약의 소중함을 제대로 알지 못하고 사람들은 그 언약을 파기할지라도 하나님은 그 언약을 끝까지 기억하시고 성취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스라엘이 지금 이집트에서 살게 된 것도 가뭄 가운데서 이스라엘을 보존하시려는 하나님의 성실하신 은혜 때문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 이집트를 울타리 삼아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큰 민족이 되게 해주시겠다라고 하는 그 언약을 이루어가고 계셨던 것입니다. 지금도 이스라엘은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희미해져 버렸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똑똑히 기억하고 계십니다. 이스라엘을 단 한 번도 잊어본 적이 없고 지켜보지 않으신 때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이스라엘에게 나타나신 것은 어쩌다 그냥 나타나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언약을 이루어 가시려는 그 큰 계획 속에서, 큰 그림 속에서 이제 때가 되었기 때문에 나타나셔서 이스라엘을 이집트에서 끄집어 내시려고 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 안에서 새 언약 가운데 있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한번 구원한 당신의 백성을, 자녀를 결코 잊지 않습니다. 이 영원한 신실하심 때문에 우리는 때로는 넘어지고 자주 범죄하고 하나님의 길과는 영 엉뚱하게 자기의 길로 이리저리 어긋나도 결국에는 우리가 하나님의 영원한 나라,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품에 안길 수 있는 것이 확실한 이유는 바로 이 여호와 하나님의 영원한 신실하심 때문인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혹여나 하나님이 멀리 계신 것 같습니까? 우리의 죄가 우리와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는 것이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떠나시거나 버리지는 않습니다. 하나님은 그 어떤 상황 속에서도 우리를 지키신다라고 하는 것을 항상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다시 하나님의 그 신실하신 품에 안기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세 번째, 6절에 보면 여호와는 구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언약의 여호와이시기 때문에 무거운 짐 밑에서 우리를 빼내어 주십니다. 노역에서 건져 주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를 이렇게 부르고 계십니다. 수고하며 무거운 짐을 진 사람은 모두 내게로 오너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겠다. 주님께서 우리의 멍에를 함께 지시겠노라 약속해 주고 계십니다. 우리 모두 주님께 나아가 주여, 우리의 죄악의 무거운 짐에서 우리를 빼내어 주시옵소서. 주여, 이 세상의 무거운 노역에서 우리를 건져 주시옵소서라고 주의 구원을 바라고 의지하기를 바랍니다. 네 번째, 7절에 보면 여호와는 우리를 당신의 백성으로 삼으시며 당신은 우리의 하나님, 우리의 아버지가 되어주시는 분이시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언약을 맺으시는 그것은 단순히 어려움에서부터 구원해 주겠다, 복을 많이 받게 해주겠다라고 하는 그런 것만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맺으시는 그 언약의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과의 새로운 관계를 맺는다라는 것입니다.
죄로 인하여서 원수가 되었던 관계에서 이제는 이스라엘을 당신의 소유로, 즉 가장 소중한 존재로 삼겠다라고 하는, 당신의 거룩한 백성으로 제사장 나라로 삼겠다라고 하는 새로운 사랑의 관계를 형성하시겠다라고 하는 것이 바로 언약의 관계입니다. 그 옛 언약은 이제 우리에게 새 언약으로 어떻게 다가옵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며 우리는 그의 사랑받는 아들이 되었습니다. 또 예수님은 우리의 신랑이 되시고 우리는 그의 순결한 신부가 되었습니다. 우리를 성전이 되어 성령님이 거하시는 집이 되었다라고 말씀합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로서 당신의 사랑하는 우리를 푸른 초장으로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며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닌다 하더라도 하나님 아버지께서 지팡이와 막대기로 우리를 보호하시고 이끄시며 결국에는 풍성한 하나님의 집에 영원히 거하시게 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8절에 보면요. 여호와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기로 맹세한 땅으로 우리 인도하시고 그 땅을 소유케 하시는 분이라 말씀합니다. 즉 결국에는 모든 것을 성취하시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모세는 이 여호와 하나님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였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마음의 상함과 가혹한 노역으로 인하여서 모세의 말을 들으려 하지 않았습니다. 어제도 말씀드렸듯이 이스라엘의 현재의 믿음은 너무나도 수준이 얕기 때문입니다. 이들은 자기중심적인 믿음입니다. 현실적으로 자기들에게 뭔가 손에 와닿는 이익이 있어야 믿는 그런 얄팍한 믿음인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성도는 눈에 보이는 대로 살아서는 안 되고 믿음으로 살아야 제대로 사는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믿음은 하나님을 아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중심에 두는 것입니다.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이지만 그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여호와를 제대로 알아야 할 때입니다. 힘들고 낙심될 때 우리가 해야 할 가장 중요한 것은 다른 어떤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을 아는 것, 여호와를 아는 것임을, 그 이름을 기억하고 묵상하는 것임을 꼭 명심합시다. 그리하여 그 이름을 의지하고 붙들고 나아갑시다. 다른 어떤 것에 우리의 소망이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 여호와 그 이름, 여호와 그 분 자체가 우리의 소망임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이제 헌신의 찬양과 더불어 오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면서 헌신의 기도와 중보의 기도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할 것은 감사하고 회개할 것은 회개하며 헌신하고 결단할 것은 헌신하고 결단하는 기도를 드립시다. 아프신 분들을 위하여 기도해 주실 때 계속하여 박정은 집사님을 위하여 간절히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키모 치료 완전히 온전히 건강하게 잘 받으시고 또 키모 치료를 통하여서 온전히 회복되게 하소서라고 기도해 주시고요. 박윤경 전도사님을 위하여서도 많은 기도를 부탁합니다. 주께서 그 여종을 긍휼히 여기시사 날마다 날마다 새 힘 주시고 주님께서 그 아픔을 고치셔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노창덕 권사님과 정계자 전도사님, 이두상 집사님과 김윤호 아기를 위하여 그리고 그 외에 많은 아프신 분들과 또 중보의 기도가 필요한 형제자매들을 마음에 품고 사랑의 기도 우리 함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아는 것이 우리의 힘입니다. 여호와 그분의 이름이 우리의 능력입니다. 모두 그 이름을 열심히 알아가며 그분을 더욱더 알아갑시다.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
나의 주님께 찬양 드리며 그 크신 사랑 주 임재 감사해. 어두움 속에 찾아오셔서 주님의 영광 보게 하시네. 의심하는 나를 손 내밀어 잡아주시네. 두려운 맘 내려놓고 주 바라봅니다. 주님을 보게 하소서.
나를 붙드소서. 내 뜻과 내 생각 내려놓고 주님 앞에 나 엎드려 주의 음성, 주의 음성 기다리니 나를 부르실 때 믿음으로 걸어가리. 주님을 보길 원합니다. 나의 주님께 찬양 드리며 그 크신 사랑 주 임재 감사해. 어두움 속에 찾아오셔서 주님의 영광, 주님의 영광 보게 하시네. 나 보게 하시네. 의심하는 나를 손 내밀어 잡아주시네. 두려운 맘 내려놓고 주 바라봅니다. 주님을 보게 하소서. 나를 붙드소서. 나를 붙드소서. 내 뜻과 내 생각 내려놓고 주님 앞에 나 엎드려 주의 음성 기다리니 오 주님, 나를 부르실 때 믿음으로
우리 다시 한번 고백합시다. 주님, 우리의 눈을 들어 주님 보게 하여
주님을 보게 하소서. 나를 붙드소서. 내 뜻과 내 생각 내려놓고 주님 앞에 나 엎드려 주의 음성 기다리니 나를 부르실 때 믿음으로 걸어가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합시다. 주님.